노란색 여덟 송이와 다른 종류의 여덟 송이가 있습니다. 같은 종류 노란색 여덟 개가 있고 다른 거 여덟 개 있어요. 빨간색. 자, 노란색하고 빨간색 꽃 중에서 몇 송이를 선택해서?
아홉
아홉 송이를 선택해서 꽃다발을 만드는 경우의 수는 얘 어떻게 풀어야 돼요?
빨간색 정하면 나머지를
어. 어, 그렇지. 빨간색을 정하고 나면 노란색은 무조건 채워 넣으면 되는 거니까. 맞니? 그럼 서로 다른 몇 종류? 여덟 송이에서 몇 개 선택하는 거야?
적어도 한 개.
적어도 한 개를 선택하, 얘 한 개 선택하면 얘 몇 개? 여덟 개 넣으면 되고, 얘 두 개 선택하면 나머지 일곱 개 선택하면 되잖아. 맞지? 그러면 나는 얼마부터? 팔 씨
일,
일 더하기 팔 씨 이에서 쭉 어디까지? 팔 씨 팔까지 더하면 되는 거죠. 맞죠? 맞니?
네, 네,
돼요, 안 돼요? 그럼 내가 여기에다가 더하기 얼마?
아이씨,
팔 씨 영 한번 해주고 빼기 팔 씨 영 해주면 얘는 이의 몇 승? 팔 승 빼기 얼마? 일. 석진아 되겠니? 어. 자, 그래서 하나 결정하면 나머지 무조건 채워야 되는 거니까. 되겠습니까? 그럼 넘겨서 오십육 쪽. Yes. 오십칠 쪽. Thank you. 오십팔 쪽.
둘 다요.
둘 다요?
네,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정인아, 이거 어떻게 풀었어?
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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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응.
일단 안 들어간 거 빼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안 들어간 거 빼기?
안 들어가는 거 빼기. 일이랑 일 씨 영이랑 일 씨 일이랑.
오케이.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얘 더하면 얼만데요? 자, 이 씨 영 더하기 삼 씨 일 더하기 쭉 해서 어디까지?
십 씨 팔,
십 씨 팔까지잖아. 맞지? 그럼 얘는 우리는 얼마로 바꿔줘야 돼요?
잠시만요.
이 씨,
삼 씨 영으로 바꿔주면 얘는 얼마?
사 씨,
사 씨 일, 여기 사 씨 이가 있잖아. 맞지? 얘 하면 얼마?
오 씨,
오 씨 이. 맞아요? 그럼 결국 얘랑 하면 얼마예요?
십일 씨 팔,
십이 씨 팔. 맞니? 그 다음에 얘는 요만큼 해서 얘 빼주면 되잖아. 맞지? 이건 얼마예요?
십일 씨 구, 구,
십일 씨 구 해서 빼기 얼마?
일,
일. 그 다음에 요거 다 더하면
십일 씨 십,
십일 씨 십. 종아 이해되니?
어, 그 십은 똑같은데.
빼기 얼마 해줘야 돼? 이 해줘야 되겠지. 그럼 얘 빼주고. 그럼 십일 combination 팔 더하기 십일 combination 구 더하기 십일 combination 십 빼기 얼마? 삼. 얘 계산하면 되잖아요. 맞죠? 이거 뭐 식 고치려고 하지 말고 얘 구하고 얘 구하고 얘 구해갖고 하면 되잖아.
아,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백육십삼 번 안 되는 사람 손. 주인 혼자밖에 없어? 어, 오케이. 백육십삼 번. 자, 요즘 자르기가 좀 어려우니까 시킨 대로 한번 해볼게요. 얘의 n승하고 얘의 전개식에서 엑스엔 마이너스 일승이 계속 같아야 되잖아. 맞지? 그럼 첫 번째에서 요 식에서 누구? 엑스엔 마이너스 일의 계수는 어떻게 된 거야? 자, x 플러스 a의 제곱의 전체 n승에서 엑스엔 마이너스 일승의 계수를 찾으려면 우리 식이 어떻게 되죠? 얘 몇 번 선택하고?
음,
n 마이너스 한 번 선택하고 얘 몇 번? 한 번 선택해야 되는 거니까 n combination 얼마?
N 마이너스
일에 a 제곱에 x는 n 마이너스 한 번. 그럼 결국 얘는 얼마예요?
N
n 되겠습니까? 그러면 계수는 얼만데?
N 제곱
어, a 제곱 n 이렇게 구했잖아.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현재 요 식에서 하는 건 지금 여기에서 얘랑 얘랑 곱할 수도 있고 얘랑 얘랑 곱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죠? 종아, 보고, 보고 고개 그려야지. x제곱에 얼마? x 플러스 a의 n승 하고 마이너스 이에이의 x 플러스 a의 n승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제곱이 됐으니까 얘는 여기서 얼마? n x에 얼마? n 마이너스 삼승 계수 찾고요. 맞죠? 얘는 현재 뭐니까? 상수니까 여기서 뭐 찾아요? x의 n 마이너스 일승 계수 찾으라는 얘기잖아. 맞지? 그게 뭐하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 문제가 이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x n 마이너스 일승 계수는 여기서 n 마이너스 삼승 계수 찾으려면 어떻게 돼요? n combination 얼마? n 마이너스 삼이고 a가 몇 번? 세 번, x가 n 마이너스 삼이니까 계수 얘 이해되니? 그 다음에 빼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해놓고 요거부터 먼저 봅시다. 여기서 n 마이너스 일승 계수는 어떻게 돼요?
음, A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일에 a가 몇 번? 한 번, x가 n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다가 빼기 얼마? 이에이 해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얼마예요?
N
n. 그럼 마이너스 얼마?
A 제곱 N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n 이렇게 되고, 맞아요? 얘는 얼마? n combination 삼에 a에 얼마? 세제곱 맞니? 되겠어요? 그러면 가는 얼마?
A
n combination 삼 혹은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삼 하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의 전개식은 얘에서 얘 뭐 한 거? 뺀 거. 그럼 가 똑같고, 맞아요? 그럼 가 똑같고 이제 정식 정리해서 답 구하라는 거네요. 이제는 할 수 있잖아요. 되겠니? 되겠어? 오케이. 백육십사 다 끝, 됐어요? 자, 그럼 북투로 넘어갑시다. 식이 뭐니?
이에 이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는 거 돼요? 이게 빨리빨리 돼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이에 이엔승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지? 얘들아 맞아요? 근데 에프 오니까 여기 얼마요? 오까지네요. 됐습니까? 그럼 나는 얘가 의미가 뭐예요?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맞지? 그럼 등비수열의 합 어떻게 구해요?
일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에 r의 n승 마이너스 일인데 요 일, n은 뭐예요? 항의 개수입니다. 맞나요? 그럼 요 공식 그대로 대입해서 그럼 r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여기 일 집어넣으면 뭔데요? 첫째 항이에요. 맞죠? 에이원이 얼만데? 이. 그럼 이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팔. 맞아요? 그럼 여기서 공비가 얼마예요? 사. 되겠습니까? 이렇게 문제 푸셔야 돼요. 그럼 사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이 얼마라고? 이고요. 그럼 사의 항의 개수 몇 개? 다섯 개 빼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등비수열 때문에 풀어보라고 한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첫째 항 찾고 공비 찾고 대입하시면 돼요. 요거 계산하면 답이 육백팔십이네요. 되겠습니까? 어. 할 수 있겠어요? 음. 자, 넘겨서 삼십삼 번 해보세요. 정인아 풀었네. 정인아 어떻게 풀었어?
노가다 뛰었어요.
어, 노가다 어떻게?
그냥 원소 개수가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음. 어, 음. 어,
그러면 가장 작은 원소가 이인 경우는 열 개 나오고 이 제곱일 때는 여섯 개 이렇게 쭉 나오고 그래서 다 더하면 사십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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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노가다 맞아요. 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런 문제 배웠잖아요. 고일 때 뭐 똑같이 문제 왔는데 일, 이, 삼 요렇게 할 때 임마의 부분의 개수는 몇 개예요? 여덟 개잖아. 맞지? 그때 최소 원소에 다 더하라 이렇게 하는 거 혹시 기억납니까? 음, 안 나면 그냥 이거대로 설명할게요. 자, 전체 집합 U가 총 원소가 여섯 개입니다. 맞죠? 이의 일 승부터 이의 육 승까지. 근데 총 부분 집합의 개수는 몇 개인데요? 이의 육 승에서 육십사 개입니다. 맞죠? 공집합부터 되겠습니까? 전체 다 있는 것까지. 근데 그 집, 부분 집합 중에서 제일 작은 새끼를 우리는 뭐라고? 다 뭐하라고? 더하라고요. 이해됩니까? 근데 조건이 원소의 개수가 몇 개 이상?
네.
세 개 이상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맞니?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볼게요. 만약에 최소 원소가 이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최소 원소가 이가 되려면 이는 무조건 하나 선택을 해놓고, 맞죠? 나머지 몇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두 개 선택하든지 세 개 선택하든지 네 개 선택하든지 다섯 개 선택하든지, 맞습니까? 이렇게 하면 이 개수는 최소 원소가 전부 다 얼마인 녀석이에요? 이인 녀석이잖아, 맞지? 됐습니까? 그럼 육십사 개 중에 육십사 개 중에서 최소 이, 이 하나 뽑아놨으니까 나머지 몇 개 뽑아야 돼? 두 개 더 뽑아놓고, 이해됩니까? 혹은 세 개 더 뽑아놓고, 네 개 더 뽑아놓고, 다섯 개 더 뽑아놓으면 이해됩니까? 따라와요. 요게 이해가 돼야 됩니다. 되겠어요? 그러면 얘 곱하기 얘를 하면 어떤 의미예요? 부분집합이 원소가 몇 개인데?
네,
네 개인데 최소 원소가 얼마인 녀석? 이인 녀석의 개수란 말이야, 맞지? 근데 금마는 전부 다 얼마인 거야? 최소 원소가 이니까 계산하면 주면 되겠죠, 맞죠? 그러면 두 번째, 이번에는 최소 원소가 이의 제곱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의 제곱이면, 이의 제곱이 되려면 이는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맞죠? 그럼 이 제곱 들어갔잖아, 맞지? 그럼 나머지 몇 개 중에서?
네 개,
네 개 중에서 제일 적게 뽑으면 몇 개 뽑아야 돼? 두 개 뽑든지 세 개 뽑든지 얼마? 네 개 뽑든지, 이해됩니까? 요렇게 되겠어요? 됩니까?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최소 원소가 뭐가 돼야 돼? 이의 세제곱이 되면, 맞나요? 얘는 얘 쓰면 안 되고 쓰면 안 되고 얘 이미 썼으니까 나머지 세 개 중에서 몇 개?
두 개,
두 개를 뽑든지 몇 개? 세 개를 뽑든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럼 마지막에 네 번째는 최소 원소가 얼마? 이의 사승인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뽑아야 돼요.
어, 두 개 중에서 두 개 되는 거죠. 맞죠? 얘 다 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되겠니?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얘 몇 개? 어? 스물여섯 개. 그러면 최소 원소가 이인 녀석이 몇 개 있다고? 스물여섯 개. 그만 다 다라고 했으니까 답은 얘는 얼마? 오십이. 그럼 얘도 계산하고 얘도 계산하고 얘도 계산해서 뭐 하면 돼요? 더하면 됩니다. 되겠죠? 자, 혹시나 얘들아 이거 할 때 삼의 영, 삼 combination 일. 우리 저 어제 할 때 하나 안 했는 건데 삼 제로, 삼 combination 일, 삼 combination 이, 삼 combination 삼이잖아요. 맞죠? 얘네 둘이 같고 얘네 둘이 같으니까 반틈 쪼개면 얘는 이의 몇 승에? 삼 승에 반틈이 여기 있고 반틈이 여기 있어야 되겠죠. 맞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쪼개면 이것도 뭐예요? 반틈입니다. 되겠습니까? 어, 이엔승 되는 거, 이엔 마이너스 일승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삼십사 번 한번 해봐요. 이것도 생각하는 문제에서 자, 너가 지금 풀어보면 알겠지만 지금 이항 정리를 묻는 문제가 아니라 아이디어를 묻는 문제가 훨씬 더 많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항 정리는 기본적인 건 여러분이 웬만큼 다 될 거고 이제 아이디어 찾는 것들이 중요한 거니까 어, 한번 생각해봐요. 대칭수예요. 맞죠? 좌우 대칭이 뭐하면 같으면 대칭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맞죠? 그때 n자리 가지고 영과 일 가지고 이용해서 n자리 대칭수를 만들 때 사용된 일의 개수가 영의 개수보다 뭐 해야 된다고? 많아야 된다고요. 맞죠? 오케이? 그럴 때 n자리 대칭수는 뭐라고? 에이엔이라고 했는데 문제에서는 A 얼마예요? 사 엔. 그럼 전체 자릿수가 몇 자릿수인 거야?
음,
사 엔 자리인 거야. 맞니? 오케이? 근데 반틈 딱 나누어서 오른쪽 숫자 정해지면 왼쪽은 당연하게 결정 나는 거잖아요.
자동,
맞죠? 근데 사 엔 자리인데 맨 앞에 영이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맨 앞에 무조건 뭐가 와야 돼요? 일이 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숫자, 이 전체가 반틈이니까 이 엔 개잖아. 맞지? 요게는 이 엔 마이너스 한 개겠죠. 됐습니까? 그럼 일의 개수가 몇 개부터 가능한 거야? 많으려면? n개부터 맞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쭉 가서 어디까지?
이음말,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겠죠. 맞죠? 그 방법이 되는 거잖아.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전체가 이 엔 마이너스 한 개니까 지금 제 일이 제일 적으면 몇 개부터? n개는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되겠니? 우리가 전체 이 엔 개로 봤을 때 반틈이 n개니까 얘들아 돼요? n개 그 다음에 얼마? n 플러스 한 개 쭉 해서 어디까지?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결국은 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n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n 플러스 일 쭉 해서 어디까지? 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이음말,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됐습니까? 아까 전에 쌤이 얘기했잖아요. 얘가 홀수일 때 전체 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제로서부터 하면 얘랑 얘랑 뭐 하다고요? 같다라고 쌤 힌트 하나 줬잖아요. 맞죠? 문제 풀기 전에. 그럼 요 앞에 것도 뭐 할까요? 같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얘는 전체가 뭔데요? 반틈이잖아. 맞니? 그럼 얘는 얼만데요? 전체 다 하면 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제로부터 이까지 가면 이에 얼마?
이,
이 엔 마이너스 일인데 맞나? 근마의 반틈이니까 나누기 얼마?
마이너스,
이 해줘야 되니까 결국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개수 여기까지 이해돼요? 안 되는 사람? 청민아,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해가 안 돼요.
어디가?
그 저기 이엔 마이너스 일 그거 잡는 거.
아, 자, 다시. 전체가 몇 자리라고? 사 엔짜리. 그럼 반틈은 몇 자리? 이 엔짜리. 맞아요? 이건 이해되네, 여기까지? 근데 반드시 앞에는 누가 와야 돼요? 일이 와야 돼요. 맞죠? 그럼 나머지 몇 칸을 채워야 돼? 이 엔 마이너스 한 칸을 채운다는 건 이해되니? 근데 일이 영보다 뭐 해야 돼? 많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 이 엔개 중에 얘 n개, n이 일이 몇 개 있어야 돼? n 플러스 한 개부터 몇 개까지? 이 엔개까지 돼야 되는 거잖아. 이해돼요? 근데 여기 이미 일이 하나 썼으니까 나머지 몇 개에서? 이 엔 마이너스 한 개에서 이해됩니까? 한 개 썼으니까 몇 개에서? n개에서부터. 이해돼요? 한 개 썼으니까 어디까지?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일의 자리를 정하면 나머지 무조건 누가 들어가야 되니까? 영 들어가야 되니까 이해되나요? 이해돼요 이제? 어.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럼 얘가 누구라고? A 얼마? 사 엔이잖아. 맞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식에 시그마 얼마? n equal 일부터 A 사 엔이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분모 여기 들어가면 이 엔 마이너스 이의 이 엔 마이너스 얼마? 이 분의 얼마? 삼백 이렇게 되는 거네요. 맞죠? 얘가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가는 거네. 맞지? 그럼 얘는 뭐예요? 등비급수. 맞아요? 그럼 나는 등비급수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얼마예요? A니까 이거 지울게요. 그럼 얘 첫째 항 먼저 구합시다. 첫째 항 얼마예요? 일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삼백. 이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얼마? 사분의 삼백. 맞니? 그럼 이렇게 가는 거니까 공비는 얼마예요? 사분의 일. 첫째 항 얼마? 삼백. 그럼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분의 첫째 항 삼백. 그럼 위아래 사 다 곱하면 사 빼기 일분의 천이백이니까 답은 얼마? 사백. 되겠습니까? 자, 어렵지 않은 거예요. 알겠죠? 우리가 생각을 해서 사 엔짜리 하고 나누고 제일 앞에 반드시 뭐가 와야 되고 일이 와야 되고 일의 개수가 정해지면 n의 자리는 영의 자리는 결정 나는 거니까 일의 자리만 먼저 결정해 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 삼십팔 번 지금 풀어보세요.
문제에서 친절하게 이제 얘 값을 구하는데 이렇게 곱하기 됐으면 얘랑 누구랑 엔 마이너스 일이랑 곱하고 얘랑 엔 마이너스 이랑 곱하고 얘랑 이렇게 곱해서 엔 마이너스 일 개수를 다 뭐한다? 더한다. 이 방법을 쓰라고 지금 밑에 돼 있는 거잖아요. 맞죠? 자, 하는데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갈 때 아이디어는 이겁니다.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뭐 한 거예요? 같은 거니까 여기서 엑스 엔 마이너스 일 승 계수랑 여기에서 엑스 엔 마이너스 일 승 계수가 뭐 해야 돼? 같아야 된단 말이지, 맞지? 그럼 여기서 가는 뭐가 돼요? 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맞죠? 가는 쉽게 나올 거고요. 그러면 이 별표를 이용해서 얘를 할 때 앞에가 상수면 뒤에는 몇 차? 엔 마이너스 일 맞아요? 그럼 얘가 상수면 상수는 어떻게 되는데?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제로 곱하기 여기서는 뭐? 엔 마이너스 일 차가 되니까 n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맞아요? 얘가 일 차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일 곱하기 얘가 일 차면 얘는 몇 차? 엔 마이너스 이 차가 돼야 되는 거니까 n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갈 거잖아요. 맞죠? 됐습니까? 그럼 얘랑 얘랑 더하기 똑같은 걸 해서 됐습니까? 그거를 우리는 시그마로 표현했단 말이야. 맞지? 어떻게 표현했어요? 여기 엔 마이너스 일에 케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지? 그러면 누구 한 거예요? 얘를 표현한 겁니다. 맞나요? 그러면 앞에 거 하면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K 하면 됐어요? 뒤에 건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데?
N C N 마이너스 K
n combination 얼마?
N 마이너스 K K
엔 마이너스 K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맞니?
음,
맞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아, 핑크색이 K 마이너스 일.
핑크색이 지금 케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내가 얘를 K로 놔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니까 얘 케이 마이너스 일로 놔야지 얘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 앞에 게 이게 만들어졌으니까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나가 되겠네요.
나.
돼요? 어. 돼요? 하셨겠나 얘들아? 자, 다시 영이 뭐라고 놓은 거야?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으면, 자, 다시 요걸 할게. 요거는 뭐라고 놓은 거야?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얘는 얼마라고 놔야 되는지 묻는 거잖아. 맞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해야 되는데? n 빼기 빼기 일인 거니까 여기에서 n 빼기 얼마? k 마이너스 일을 하고 빼기 일 한 번 더 있는 거예요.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얘는 n 빼기 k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일반화 시킬 때. 되겠습니까? 어. 그럼 나 여기 만들어졌어요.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얼마? k. 그럼 여기서 이게 n combination 한 칸 올려서 적을게요. 나가 누구라고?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k고 가는 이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이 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맞지? 그때 우리는 요 안의 식을 이제 변형을 할 거란 말이야. 누구 이용해서? 얘 이용해서. 됐습니까? K 곱하기 엔씨케이라는 걸 어떻게? 왜 이렇게 되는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알겠죠? 무조건 얘로 고치는 거예요. 그럼 얘가 K 곱하기 엔씨케이 곱하기 엔씨케이인 거잖아. 얘들아 맞니? 그러면 K 곱하기 엔씨케이 하나를 뭘로 고쳤어요? 얘로 고친 거잖아요. 맞죠? 되겠니? 얘가 왼쪽에 있는 뭐가 되는 거야? 엔씨케이인 거고. 됐습니까? 그러면 나에는 엔씨케이가 얘랑 얘랑 똑같냐고 묻는 거잖아. 맞지? 똑같아요? N combination R은 얼만데? N combination 엔 마이너스 R하고 똑같은 거니까 엔씨케이는 얼마? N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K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맞죠? 됐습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똑같은 거네요. 맞죠? 그래서 나가 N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K 되는 거예요. 얘는 이제 combination 공식입니다. 되겠습니까? 돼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정리해서 이제 얘 나와야 되잖아. 그럼 나는 여기 똑같고 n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K고. 그럼 문제에서 보니까 얘랑 얘랑 뭐예요? 뭐예요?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뭐예요? 같잖아. 맞지? 이제 드디어 얘가 얘랑 뭐 하게끔? 같게끔 만들었으니까 얘 전체를 뭐로 고칠 수 있어? 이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일로 고칠 수 있고 앞에 곱하기 얼마 돼 있는 거예요? n 돼 있는 거니까 여기는 얼마? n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맞죠? 얘들아 맞니? 얘가 답이 있어 없어? 없죠요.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돼? 또 바꿔야 돼. 맞지? 뭐 하면 돼? 얘가 뭔데요? 누구하고 똑같아요?
이 엔 N 마이너스 C N.
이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n하고 똑같은 거. 얘는 답이 있어요? n 곱하기?
없어요.
그러면 뭐 해야 되는데 얘는?
위에 위에 것이
누구식?
K K 곱하기 N C K.
이거니? 얘 한 번 더 써서 고치라고. 여기 n 곱하기 돼 있으니까. 얘들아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얘 써서 고치라고요. 얘 어떻게 고쳐야 돼요 그러면?
N N 곱하기
어.
E N C E N
이엔 씨엔 맞나요?
C N.
얘들아 이해돼요? 지울게요. 위에 조건에서 k 곱하기 엔씨케이가 뭐라고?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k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뭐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숫자 일씩 뭐 해주면? 더해지면 n까지 곱해져 있으면 만들어지는 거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우리는 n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얼마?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지? 얘가 옆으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일씩 더.
어, 일씩 더해주고, 그럼 이엔 combination 얼마? n 되고, 앞에는?
N N
앞에 뭐 있어야 돼, 여기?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다른 걸로 해야 되나? 얘들아, 얘를 우리가 여기 다에 있는 거에 맞춰야 되잖아. 맞죠? 얘 어떻게 맞출래요? 아, 이 공식 아닌 것 같다, 얘들아. 미안. 얘를 고치면 K 값 나오니까, 안 나오니까 얘 뭘로 고쳐야 돼? 얘 의미가 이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나누기 얼마?
N 마이너스
얘에서 얘 뺀 거 맞나요? 얼마?
N
n factorial 맞아요? 곱하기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그럼 내가 위에다가 뭘 곱해주고? 이엔을 곱해주고, 맞아요? 밑에다 누굴 곱해주면? n을 곱해주면 맞니? 그럼 전체적으로 곱하기 얼마를 해줘야 돼요? 이분의 일 한번 해줘야지 위에 식이랑 밑에 식이랑 뭐 할 거야?
같을 거잖아. 맞지? 그리고 앞에 누가 있어요? n 있네요. 얘들아 되겠니? 그럼 얘는 식이 요 박스만 할게요. 이엔 factorial 얼마? n factorial 그 다음에 얼마? n factorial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될 거니까 이 식을 우리가 combination으로 고치면 얼마? 이엔 combination n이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리고 앞에 이분의 일 있고 여기 얼마 있어? n 있으니까 얼마? 이분의 n 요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답 몇 번? 삼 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